밑줄긋는여자. 삽화 강현국. 날 저물면 구석은 슬프고 아름다운 눈을 뜹니다. 병색이 짙은 우리 집 뜨락에 산망개 빛깔의 첫눈이 내립니다. 산망개 빛깔의 첫눈이 내려 가야 할 먼 길이 더욱 멉니다. 그리움의 고삐에 그리움이 묶여서 무르팍이 터진 내 사랑 막달레나. 바람 불어 불어 낮달이 지기 전에 동화 속의 그 마을을 찾아가야 합니다. 목마를 타고 저녁놀 헤집고 산 넘고 물 건너 찾아가야 합니다. 창가에 등불 속절없이 밝혀두고 구석은 산망갯빛 꿈을 꿉니다.